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유닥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상피내암, 특히 유방에서 발견되는 유관 상피내암과 소엽 상피내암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상피내암도 암인가요? 조직검사에서 본 핵 등급은 무슨 뜻이죠? 허이, 호르몬 수용체? 이게 치료랑 무슨 상관이죠? 진단을 받고 처음 마주하는 낯선 용어들, 걱정과 혼란도 크실 텐데요. 이 영상에서는 꼭 알아두셔야 할 기본 개념부터 병원에서 놓치지 말아야 할 질문까지 쉽고 정확하게 정리해드립니다. 상피내암이란 무엇이며 암이 맞나요? 네, 맞습니다. 상피내암은 암세포가 유관이나 소엽 안에만 머물러 있는 초기 단계의 암이에요. 제자리암이라고도 부르며 아직 침윤되지 않은 상태라 전이 위험은 거의 없어요. 유관 상피내암과 소엽 상피내암은 어떻게 다른가요? 유관 상피내암은 유관을 따라 암세포가 증식한 것으로 치료가 필요한 진성암이고, 소엽 상피내암은 소엽 내에서 발견되며 향후 유방암 위험을 높이는 지표로 간주돼요. 소엽 상피내암은 양쪽 유방 모두에서 암이 생길 위험이 있어서 정기 추적 관찰이 중요해요. 조직 검사 결과에서 핵 등급이 무엇인가요? 암세포의 성숙도와 성장 속도를 보는 지표입니다. 1등급, 저등급, 성장이 느림. 2등급, 중간 등급. 3등급, 고등급, 빠르게 자랄 가능성이 있어요. 호르몬 수용체 검사는 왜 중요한가요? 암세포가 여성 호르몬, 에스트로겐, 프로게스테론에 반응하는지 확인하는 검사예요. 양성일 경우 호르몬 치료의 효과가 좋아요. 결과는 보통 퍼센트, Allred score 등으로 나와요. HER2 결과는 무엇을 의미하나요? HER2 단백질이 과발현된 암인지 확인하는 검사입니다. 0에서 1 플러스, 음성. 2 플러스, 애매, FISH 추가 검사 필요. 3 플러스, 양성, HER2 표적 치료 가능. 수술 후 절제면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건 무엇인가요?
종양을 제거한 부위의 가장자리에 암세포가 남았는지를 보는 지표입니다. 네거티브, 깨끗함. 포지티브, 암세포 있음 재수술 고려. Close, 경계 모호 추가 치료 논의 필요. 괴사나 석회화가 있다고 써있는데 이건 무엇을 의미하나요? 보통 유관 상피내암에서 흔히 보이는 소견으로 치료 결정에 참고되는 정보일 뿐 반드시 나쁘다는 의미는 아니에요. 상피내암 치료는 어떻게 진행되나요? 상피내암도 종류나 등급, 절제 상태 등에 따라 방사선 치료나 호르몬 치료가 필요할 수 있어요. 치료 계획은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의해서 결정해야 합니다. 상피내암 치료 시 병원에서 어떤 걸 꼭 물어봐야 하나요? 첫 번째, 암의 정확한 이름과 등급. 두 번째, 호르몬 수용체, HER2 결과. 세 번째, 수술 절제면 상태. 네 번째, 추가 치료 계획. 다섯 번째, 추적검사 스케줄. 지금까지 유방상피내암에 대해 핵심 내용들을 정리해봤습니다. 초기 단계라 해도 정확한 정보와 치료 계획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것 꼭 기억해주세요. 자신의 암에 대해 꼭 확인해야 할 것들, 치료 방향과 추적검사 계획, 병원에서 놓치지 말아야 할 질문들. 이 영상이 여러분의 불안을 조금이라도 덜고 담당 의사와 더 나은 대화를 나눌 수 있는 힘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하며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